수금하는 기업에 투자하라 해서 top5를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돈 받으러 왔수다 라고 제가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이제 수금하는 기업 뭔지 아시죠? 돈을 긁어가는 기업들. 제가 이 아이디어를 왜 가져왔냐면 이번 주에 큰 기사가 났었죠. 오뚜기 라면 가격 13년 만에 인상. 야, 13년 만에 인상한다는 것 자체도 놀랍더라고요. 여태까지 인상을 안 했구나. 평균 12% 정도 라면 가격을 올린다고 했었는데 이제 8월 1일부터 진라면 등 주요 라면 가격을 평균 12% 정도 인상한다 밝혔다. 2008년 4월 마침 금융위기 이후, 그때도 금융위기 이후에 딱 그 요금 올렸네요. 원래 위기 이후에 돈 풀기 되면서 인플레이션 오면서 물가 오르니까 그때랑 똑같은 반복이 아닌가 싶은데, 이제 명분은 이거죠. 밀가루 가격도 오르고 팜유도 오르고 원재료 값에 뭐 인건비부터 해서 원가 부담 오르니까 라면 값을 안 올릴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항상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올리죠, 라면 가격을. 그러니까 정작 오뚜기가 라면값 올리자 옆에 있던 농심 주가가 더 올랐습니다. 농심 주가가 이틀 새 10% 날았는데, 제가 기사 읽어보니까 아직 농심은 좀 눈치 좀 본다고 아직 모르겠다, 올리는 거 확실하지 않다 이렇게 말했는데도 이미 기대감에 주가는 먼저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농심이 만약에 라면 가격 올리면 영업이익이 당연히 추정치 대비 더 19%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포인트로 보는 거는 항상 요거죠. 요금 인상하는 기업에 주목하라. 전 실제로 그래서 요걸 항상 기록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요금 인상을 한다. 당연히 기업의 실적이 늘어난다. 이익이 늘어난다. 그만큼 우리한테 돈을 더 뺏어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실적이 늘어나면 주가 상승할 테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기업들을 전 주목하는데, 그렇다고 지금 오뚜기 농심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든 거죠. 근데 재밌는 게 라면 시장 점유율 2위인 오뚜기가 13년 동안 진라면 가격 안 올렸대요. 근데 정작 그 업계 1위인 농심은 2011년하고 16년에 가격을 올렸다네요. 예, 근데 오뚜기는 전략이 이건 거죠. 가격 안 올리는 대신에 점유율을 높이자. 그래서 뭐 실제로 가격 안 올리니까 기업 이미지 개선에도 도움을 준 것도 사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오뚜기가 그동안은 점유율 늘리기 전략, 그러니까 저가로 점유율 늘리기 전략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수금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는데, 지금 그래서 뭐 아직 눈치 보겠지만 여론을 보겠지만 라면 업계 결국은 다 올리지 않겠냐 이런 게 이제 여론이고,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번 올린 가격이 내려갈 리가 없잖아요. 라면 가격이 인하된 적은 거의 없지 않나요? 이렇게 한번 올린 가격은 잘 안 내려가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한번 반영된 실적들은 더 이제 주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책에도 써놨어요. 요금 인상하는 기업은 제가 꼭 봅니다. 요금 인상은 전형적인 자신감의 표출이며 독과점이 굳건하다는 신호가 될 수 있다. 뭐 명품 기업도 마찬가지고, 명품 기업들은 주기적으로 가격 올리는데도 판매가 줄어들기는커녕 더 늘어난다. 확고한 독과점으로서 경쟁이 심하지 않다는 강력한 증거다. P&G도 그렇고 코카콜라, 펩시도 계속 가격 올려도 우리가 안 쓸 수가 없으니까요. 역시 신규 경쟁자 등장 제한적이고 새롭게 경쟁 들어오더라도 자신들의 제품이 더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저는 이제 요금 인상하는 기업들을 잘 메모해 놓습니다. 자신 있다는 거니까요. 실제로 주가가 이렇게 가다가 요금 인상한다 그런 발표가 나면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죠. 마치 이런 거잖아요. 기업 입장에서는 마치 배당금 더 늘리듯이 우리 입장에서는 배당금 늘리는 기업들 좋잖아요. 우리한테 배당 더 주니까. 그렇죠? 근데 기업 입장에서는 제품 가격을 늘린다는 얘기는 우리한테 돈 더 뺏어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현금 흐름이 늘어나는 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갑자기 집주인이 월세 좀 늘려주세요 이런 느낌과 같은 거니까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 요금 인상하는 기업들을 아주 좋게 본다. 투자 입장에서, 주주 입장에서. 그래서 5개 골라봤습니다. 최근에 수금을 시작하는 기업 5개 골라봤는데요. 여러분들 같이 관전 포인트가 뭐냐면요. 여기서 제일 얄밉게 돈 많이 걷어가는 기업을 한번 골라봅시다. 이 5개 기업 중에 가장 우리한테 얄밉게 수금을 잘 쏙쏙 우리 돈을 뺏어가는 기업이 있다면 그건 이제 투자할 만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순위를 매겨볼게요. 첫 번째, 디즈니. 이번 주에 가지고 있는 스트리밍 채널에 이 스포츠 채널 ESPN 플러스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구독료 17%나 올렸어요. 포인트가 뭐냐면요. 디즈니가 이 스포츠 채널 ESPN 플러스라는 채널의 구독료를 월 6.99달러로 인상했다. 그쵸? 8월부터 이제 반영됩니다. 근데 이 포인트가 뭐냐면, 아, 그럼 안 보면 되지, 구독 해지한다 이럴 수 있는데, 다만 패키지 이용료는 변하지 않아요. 디즈니 플러스랑 ESPN 플러스랑 훌루라고 디즈니가 가지고 있는 이 채널을 함께 묶어서 쓰는 데는 13.99달러, 이거 안 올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디즈니의 무슨 전략이냐면, 어차피 패키지 요금은 같으니까 이왕 좀 돈 아끼려면은 패키지로 가입해 13.99불만 내면 다 볼 수 있어. 이제 계속 일로 모으려고 하는 거죠. 축구만 보지 말고 디즈니 플러스 패키지로 와, 훌루만 보지 말고 디즈니 플러스 패키지로 와 이러면서. 그래서 디즈니는 패키지 이용료는 그대로인 점을 강조하며 패키지 가입을 권했다. 예, 그쵸? 결국은 이쪽으로 오게끔 만드는 거죠. 지금 이제 디즈니도 슬슬 이런 식으로 수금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여기도 곰돌이 사진 가져왔는데, 이제 디즈니 플러스도 1억 명 모았으니까 슬슬 수금해 볼까 생각을 하는 거죠. 기사에 나와있지만 이번 가격 인상은 막강한 미디어 장악력을 자랑하며 많은 이용층을 확보한 디즈니가 이제 OTT 부문 수익성을 극대화, 지금 적자니까 이제 돈 쭉쭉 빨아들이려고 수금 전략 하고 있는 거죠. 이용자 확보한 다음에 돈 걷어들이는 전형적인 저금리 시대 필승 플랫폼 전략, 이렇게 보여집니다. 디즈니도 지금 플랫폼 기업인데 이 스트리밍이 한 3년 동안 적자라고 했지만 빠르게 흑자 전환시키려고 지금 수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집니다. 두 번째, 페이팔입니다. 페이팔도 최근에 발표는 6월 말이었는데요. 수수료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들 페이팔 많이 쓰시나요? 그 국제송금하고 간편 결제할 때 보시면 페이팔도 재밌는 게 사람들 많이 모았잖아요. 페이팔 계좌가 아마 3억 개인가 될걸요? 3억 개 넘을걸요? 활성 계좌가. 이 페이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 기반 온라인 결제에 대해서 온라인 결제할 때마다 원래 수수료가 2.9% 플러스 얼마였는데 3.49% 플러스 얼마로 조정했다. 엄청나게 큰 인상폭이에요. 많이 올렸고, 벤모라고 하는 이 간편 이체 서비스도 수수료 기존 1%에서 1.5로 인상했다. 이거 보시면 야, 페이팔도 슬슬 요금 올리는구나. 자기가 이제 힘이 세다고 느끼는 거죠. 페이팔 CEO가 이제 어서와 요금 인상은 처음이지 라고 하는데, 이제 이게 8월 2일부터 요금 인상이 적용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실적에 반영이 되겠죠. 보시면은 이제 제가 말한 게 페이팔 자체 브랜드 고객 수수료는 인상, 자신감이죠. 왜냐면 아니 딴 데 갈 거면 가봐. 나 요금 인상할 거니까 어차피 불만 있으면 딴 데 가. 못 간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고 페이팔 브랜드가 아닌 기타 브랜드는 오히려 요금을 인하해줬습니다. 더 싸게. 그 말은 더 우리 거 쓰러 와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지금 요금 정책을 변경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여기도 해석을 보면은 페이팔이 자사 수수료가 가격 비탄력성을 자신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다. 이게 어려운 말이 아니고 요금 올려도 못 떠난다. 이거 말을 어렵게 표현한 게 가격 비탄력성이죠. 떠날 수 없다. 우리 힘이 엄청 세다. 이제 이용자 증가가 충분히 늘어났으니까. 저도 그래서 페이팔이 3억 계좌가 넘어가니까 저도 야, 페이팔 이제 성장세 꺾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딱 성장세 좀 둔화될 것 같으니까 바로 요금 올려서 이 성장세를 늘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야, 이렇게 수익성을 확보하는 전형적인 플랫폼, 결제 플랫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떻게 보면 디즈니랑 분야만 다르지 하는 게 좀 비슷하지 않나요? 저한테도 페이팔 쓰시나요? 그러는데 저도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하고 송금하거나 아니면 저는 뭐 미국에 있는 서비스 결제할 때 언론사 이런 거 경제지 결제할 때 페이팔 편해서 쓰거든요. 그냥 이용자 충분히 모아놓고 하고 있는. 세 번째, 여러분 요즘에 알파벳도 수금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거 아시나요? 야, 보면서 제가 나쁜 말로 돈독이 올랐다 <laughs> 생각이 되는데, 이제 세 번째 수금하는 기업은 알파벳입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 코로나 수혜 때문에 줌하고 구글 미트 이런 거 엄청 화상 채팅, 화상회의 많이 늘었던 거 아시죠? 공짜로 잘 쓰셨죠? 이제 돈 내요. 구글 화상회의 수금 본색. 자, 이제 7월부터 무제한 그룹 화상회의 중단됩니다. 무료로 보는 거. 구글 미트 아마 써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동안은 편하게 무료로 막 보다가 이제는 이제 제한을 거는 거예요. 이제 보시면 업계에 따르면 구글은 지난달부터 이제 화상회의 서비스 미트 무제한 무료 제공을 종료했다. 1대1은 무제한이지만 뭐 1대1 영상통화 할 거면 미트 뭐하러 쓰겠어요, 그쵸? <laughs> 업무나 이런 거 할 때 화상회의 하려고 하는 건데 3인 이상 사용 시 당연히 이제 요거 우리가 쓰는 서비스인데 1시간으로 제한된다. 야, 이제 이렇게 할 거면은 어떻게 하느냐? 쓰고 싶으면은 유료 사용을 위해서는 단독 가입도 안 돼요. 구글 미트 단독 서비스도 안 되고 무조건 구글의 업무용 협업 툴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결제해야 된다. 야, 아까 디즈니 스트리밍 패키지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구글 워크스페이스라는 업무 협업 툴 패키지를 사라는 거예요. 유료 구독을 하라는 거예요. 월 8달러씩. 구글 미트 단독 결제는 불가능하다. 그쵸? 이제 편하게 잘 썼지? 슬슬 돈 내봐. 네, 이렇게 하는 거죠. 화상회의 무료 서비스 중단, 돈 내. 여러분 줌도 이제 무료 서비스 슬슬 종료하고 있어요. 줌도 이제 그런 기본적인 기능 제외하고 나머지는 점점 유료로 바꾼대요. 기사 났어요. 거기다가 그동안 편했지 이제 돈 내야지라고 제가 써놨는데 구글 포토라 그래서 6월부터 구글 포토도 유료화했습니다. 이제 무려 6년 동안 무제한 무료 정책을 이어왔으나 이제 제공 용량 확 줄여버리고 그 이상 데이터 저장하려면 월 이용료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구글 원 요금제에 월 2,400원 이용료를 책정하고 있는 거죠. 내란 돈 내라는 거죠 이제. 그동안 공짜로 쓴 거 다 돈 내놔, 약간 이런 느낌. 저도 보면서 야, 구글이 이제 작심하고 수금하는구나. 여태까지 우리 무료로 검색시켜주고 참 우리 편하게 잘 썼잖아요. 구글 검색, 물론 광고는 보긴 했지만 유튜브도 무료였지만 이렇게 프리미엄부터 하고 하면서 그것뿐만 아니고 클라우드도, 뭐 클라우드는 이미 유료였지만 유튜브도 이제 모든 동영상에도 광고 붙일 수 있게 됐죠. 저도 유튜브 하고 있지만 뭐 구독자 10,000명 이상 뭐 이렇게 조건이 있어야지만 광고를 붙일 수 있었는데 이제는 구글이 구독자 한 명도 없어도 그냥 광고 붙인 다음에 수수료는 자기가 다 가져간대요. 그 유튜버한테 안 주고. 그런 식으로 이제 돈 되는 건 쫙쫙 뽑아가는 거죠. 네. 그리고 플레이스토어, 우리 지금 앱 다운로드, 안드로이드 앱 다운로드도 원래 앱 다운받은 다음에 그거 결제하면 뭐 30% 수수료 내잖아요. 근데 이제 원래는 게임 이런 것들만 해당되는데 여태까지 기존에는 게임 앱에 30% 수수료가 적용됐지만 앞으로는 웹툰도 그렇고, 하도 우리가 웹툰 많이 보니까 그런가 봐요. 웹툰 등 비게임 앱, 다른 앱에도 우리가 결제하고 이러면 30% 떼간다는 거예요. 와, 이러면 돈이 얼마나 많이 늘어날까요? <laughs> 아니 근데 우리가 이걸 욕만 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주주 입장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뿌려놓은 서비스 그동안 많이 투자해놨잖아요. 얘네들이 인프라 깔아놓고 구글 클라우드, 유튜브, 포토, 검색, 뭐 있죠? 화상 채팅 이런 거 전부 요금제 이제 회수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금 본색이 드러나고 있다. 이러면 수익성이 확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현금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주주 입장에서, 우리가 쓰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욕이 나올 수 있지만 주주 입장에선 잘한다. 이렇게 채팅창에도 익숙함에 속았지 응 돈 내. <laughs> 세 번째 했고, 네 번째, 요거는 좀 아시는 얘기일 수 있는데 지금 미국에 그 치폴레라고 하는 멕시칸 요 레스토랑이 있어요. 되게 또 딱 한번 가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도 막 있나 찾아보고 그랬는데 지금 치폴레뿐만 아니라 한국의 농심도 그렇고 미국의 맥도날드도 그렇고 웬만한 레스토랑들, 음식료 기업들 전부 다 요금 올리고 있죠. 수금하는 기업 네 번째 치폴레. 직원들의 임금을 시간당 평균 15달러로 올려주겠다는 발표 이후, 그러니까 임금 올려주겠다고 처음에 딱 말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되게 호응을 했거든요. 야, 치폴레 역시 임금 올려주는 거야, 대단하다 했는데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음식 가격을 바로 올려버립니다. 무슨 말이죠? 알바비 바로 음식값에 반영시킬 거야 이런 거죠. 임금 인상하자마자 바로 소비자한테 전가해버립니다. 그 가격을. 알바비 올라가면 고스란히 그만큼 회사는 피해 안 보겠다. 소비자한테 더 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시 우리한테 요금 부담이 돌아오는 거죠. 치폴레 파격 임금안 발표. 3년 반 만에 치폴레가 2만 명의 직원을 영입하기 위해 오는 6월 말까지 시간당 평균 임금을 15달러로 인상한다 그랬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분위기 좋았는데 3년 반 안에 여기서 열심히 일만 하면 연봉 10만 달러에 달하는 총 매니저가 될 기회도 제공하겠다. 이러니까는 이제 와 대단하다, 역시 잘한다 이랬는데 그거 발표하고 나서 제품 가격 올리니까 비난을 많이 받았죠. 발표를 어떻게 했냐면은, 아, 우리 치폴레 인건비 올라서 어쩔 수 없이 제품 가격 올리는 건데, 이렇게 CEO가 말하니까 이제 여론에서 무슨 소리야, 지금 너네들 CEO 연봉하고 주주들한테 돌아가는 자사주 매입만 어마어마한데 이러면서 지금 비난을 받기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품 가격을 올릴 수 있는 힘이 있다. 얄밉지만 가격 결정력이 있다. 그 말은 브랜드 충성도가 있다. 소비자들이 욕하지만 먹을 수밖에 없다. 떠날 수가 없다. 대체제가 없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가격 결정력을 가진 마켓 리더들, 1등 기업들은 원자재가 오르든 인건비가 오르든 어차피 가격으로 다 전가시켜버린다. 넘겨버린다. 이미 맥도날드, 버거킹 등 미국 내 주요 패스트푸드 레스토랑은 슬쩍 다 메뉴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요금 올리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렇게도 한대요. 일부러 신메뉴를 선보인대요. 신메뉴 선보여서 비교 대상이 명확하지 않은 신메뉴의 가격을 높게 책정해버린대요. 가격 올리기 좀 부담스러울 때는 신제품 내가지고 신제품이니까 비싼 거야 이런 식으로 스리슬쩍 제품 가격을 높이는 전략을 쓰기도 한대요. 이것도 많이 쓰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러나 저러나 우리들한테 전가시킨다. 소비자들한테 전가시켜서 자기네들은 돈을 더 잘 벌려고 한다. 그러니까 투자하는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 이런 기업들은 역시 힘이 있지 않은가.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테슬라인데요.
이제 테슬라도 보시면 이렇게 경쟁이 심한 상황에서 최근에 주요 차량 가격을 인상 발표했습니다. 모델 S랑 모델 X의 가격을 각각 5,000불씩 인상했어요. 물론 특정 모델에 한정된 얘기지만 보통 가격 인하 전쟁하기 바쁘잖아요. 가격을 인상시킨다는 신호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는 다들 이견이 많으시겠지만 경쟁이 심한데 차 가격을 올린다? 아, 쉽지 않은 결정이다. 자신 있다. 거기다가 오늘 아침에 발표했죠. 구독 요금제까지 발표했습니다. 이제 여기 FSD라고 해서 Full Self Driving, 실제로 완전 자율주행 이런 건 아닌데 서비스명이 Full Self Driving이죠. 이거 장착하고 서비스 받는데 월 199달러만 있으면 돼. 이렇게 오늘 공식 홈페이지에 구독 요금제까지 새로 발표했죠. 그래서 지금 이게 또 이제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금을 하겠다 이거죠. 이제 그 미국 기업들은 제가 느끼는 건데 구독 요금제로 돈 쏙쏙 뽑아먹는 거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까지 월 결제예요. 이거 프로그램 쓰고 싶지? 월 199달러만 내봐. 그러면 체험시켜줄게. 한번 빠지면 못 헤어나올걸? 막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거기다가 제가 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봤는데요. 요 포인트가 있어요. 이 영어로 되어 있는 걸 제가 번역기 돌린 건데 조그맣게 적어놨어요. 테슬라는 언제든지 구독 가격을 인상할 수 있지만 새로운 요금으로 청구하기 전 운전자에게 1개월 사전 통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언제든지 요금 올릴 수 있다라는 암시잖아요. 이거 199달러 처음에 싸게 해놓고 나중에 테슬라 이용자들이 막 몇천만 대를 타고 있으면 이제 이거 슬슬 올리면 네, 얼마인가요 이게 올라가는 게. 그쵸? 맞아요. 채팅창에 어도비도 구독 경제로 대박 났어요. 그러니까요. 이 실리콘밸리 기업들은 그 구독 경제로 대박 내는 그 노하우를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 쓸어가는 그 기술이 스킬이 이거 보시면 대단한 것 같아요. 아, 99달러짜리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일시불로 10,000달러인가 내는 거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할부 느낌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5개예요. 수금을 시작한 기업 top5. 제가 주기적으로 수금 시작한 기업들 한 번씩 정리를 해드릴 건데 이번 7월달 그리고 가장 최근에 수금 시작해서 이제 요금 인상, 그러니까 돈을 쏙쏙 뽑아가기 시작한 기업 top5가 이건데, 여러분들 그 지금 라이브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5개를 쭉 소개했는데 어떤 기업이 가장 욕 나오게 수금을 잘해가는 것 같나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여기 제가 적어놨어요. 가장 욕 나오게 수금 잘해가는 기업 어떤 것 같나요? <laughs> 한 번씩 쳐주실래요? 채팅창에 디즈니 구독료 인상한 거, 페이팔 서비스 요금 인상한 거, 알파벳 이제 뿌려놓은 서비스들 싹 다 무료 서비스 중단하는 거, 치폴레 제품 가격 인상하는 거, 테슬라 전 모델은 아니지만 일부 제품 가격 인상하고 구독 서비스도 마저 시작하는 거. 아, 역시 비슷하시네. 저도 여기 정리하다 보니까 처음에 이게 이제 별표 3개를 줬는데 얘가 별표 5개, 7개 줘야 될 것 같아요. 7개. 동의하시죠? 약간 한 10개 <laughs> 다 끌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회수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올해 제일 많이 올랐나? 여러분들 다 동의하시는구나. 이제 이런 포인트로 봤을 때 주가가 조정 오면 사야 되지 않나. 뭐 추천은 아닌데, 아, 저도 다시 한번 보면서 이 녀석들 이거 안 되겠네 이러면서. 근데 이런 포인트로 보니까 또 괜찮죠. 다른 포인트죠. 수금 시작한 기업. 우리가 욕하는 기업을 사야 된다.
이 도덕적 문제가 있는 기업이 아니고 당장 심지어 이제 돈 늘어나면 실적에도 반영이 될 테니까, 예, 구글 자기들한테 빠지게 해놓고, 그러니까 그게 진짜 힘이잖아요. 무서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기승전 빅테크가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봤을 때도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우리도 유튜브 라이브로 지금 저희 같이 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없으면 어떻게 할지, 아까도 해외에서 아까 오스트리아에서 보시는 분하고 제가 이렇게 라이브로 어떻게 만나서 얘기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아이디어를 내봤어요. 투자 아이디어를. 여러분들도 제가 여기 책에도 해놨지만 요금 인상하는 기업은 저는 항상 메모해놨습니다. 제 다이어리에다가 신제품 출시, 신기술 출시, 신규 서비스 발표 이런 것처럼 요금제 인상은 주요 포인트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아니 근데 진짜 미국은 돈 많으면 살 주식이 너무 많지 않아요? 너무 진짜 추리기 어려울 정도로 좋은 주식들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것 같아요.